자, 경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 세트는 정말 집중력이에요. 기본에 충실해야 됩니다. 자, 점프볼 이서린 옥계동부가 따냅니다. 아, 김나연 선수. 아, 연일초의 수비의 핵심 김나연 선수가 먼저 아웃돼버리면, 아, 이거 좀 위험한데요. 자, 사이드로 돌리고 김소율! 네, 그렇죠. 잘했습니다. 지금 연일초 분위기 좋습니다. 분위기 좋아요. 아, 아, thank you 볼이었는데 조금 아쉽네요. Thank you 볼이었는데 가슴으로 왔는데, 그렇죠. 파줘야 됩니다.
미미.
아, 지금 오버라인 파울이 나왔네요. 어, 어, 적극적인 알겠는데 조금 떨어질 필요가 있습니다. 좀 멀어져야 돼요. 아, 강채경 선수마저 아, 지금 좀 조금 안 좋습니다. 아, 그러는 말과 동시에 걱정만 많았나요? 자, 최, 최나연 선수 아웃시켰죠. 최나연 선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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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볼인가요?
Nope.
땅볼인가요? 땅볼 처리됐나 봅니다. 아, 아쉽네요. 자, 피해야 됩니다. 아, 김소율 선수마저. 자, 이제 누가 패스해주나요? 아, 자, 장채희 선수도, 아, 아, 장채희 선수 더블 아웃. 자, 장채희 선수 더블 아웃 시킵니다. 장채희 선수. 자, 이에 질세라 최나연 선수도 바로 되갚아주고, 아, 최가은 선수 마음이 급해요. 지금 손이 나가잖아요. 수비는 최대한 안정적으로 내가 살아남아야 우리 팀이 이깁니다. 최나연 선수도 공격력이 좋은데 김하연 선수도, 아! 자, 이거, 자, 이제 이거, 자, 지금 이재기, 자, 헤드 어택으로 처리됐습니다. 아웃 아니죠. 네, 커버 좋죠. 야, 좋습니다. 김채빈 선수. 자, 한 명 아웃 시키죠. 자, 요번에 땅, 손 땅에 대었기 때문에 헤드 어택 적용 안 돼요. 자, 다시 장채희 선수. 아, 김수현. Thank you 볼은 잡아줘야 되죠. Thank you 볼은 잡아줘야 됩니다. 자, 쓰러져 있을 때, 쓰러져 있을 때, 아, 이것마저도 아웃됩니다. 네, 승리의 여신이 옥계동부초를 향해서 미소 짓고 있는 것 같네요. 당최 도와주질 않습니다. 연일초를. 아, 삼 세트. 삼 세트 세트 스코어 이 대 일로 옥계동부초가 사 강에 진출하게 되었습니다.